재벌부동산TV 반갑습니다.
재벌부동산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매물을 볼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본 물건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황사가 엄청 심하네요. 재벌부동산TV는 이런 날이라도 고객님이 부르시면 어디라도 달려갑니다. 저는 현재 서생면 위양리 자연취락지구 전원주택지 234평 언덕 위 조용한 시골마을 맨 끝자락 대나무 숲으로 쌓여있는 멋진 곳에 나와 있습니다. 본 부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햇볕이 잘 들고 앞전망이 탁 트인 전원주택지로서는 정말 좋습니다. 현재는 대충적으로 토목공사가 되어 있어서 매수하셔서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나무 숲이 너무 좋습니다. 본부지는 2차선 도로에서 3분 거리입니다. 탁 트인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본 부지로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. 입구 돌담 축대는 지주분께서 예쁘게 해놓으셨네요. 매도가 등 상세 내역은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올려놓았습니다. 더보기 누르셔서 잘 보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 모두 재벌 되시고 재벌부동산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복 받을 겁니다.